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요즘 한국 축구 선수들이 그야말로 유럽을 폭격 중입니다. 유럽에서 한국 선수들이 경기 출장만 하면 공격 포인트를 쓸어담고 있습니다. 손흥민, 황희찬, 황의조에 이어서 이강인이 또 한 번 결정적 도움을 추가했는데요. 이강인은 10월 29일 밤 브레스트와의 프랑스 리그앙 10라운드 경기에 우측윙어로 선발 출전해 음바페에게 날카로운 패스를 이어주었고 이 패스는 곧장 골로 연결되었습니다. 전반 28분 역습 상황에서 골을 잡은 이강인은 음바페가 뛰는 걸 보자 음바페를 향해 대포알 같은 패스를 날렸습니다. 수비수 사이를 가로지르는 이강인의 천금 같은 패스는 곧장 음바페에게 전달되었고 킬러 본능이 충만한 음바페는 달려가서 그 공을 정확하게 트래핑한 후 오른발로 상대 골문에 밀어넣었습니다. PSG 에이스 음바페와 차기 에이스 이강인의 멋진 콤비네이션이었습니다. 스포츠 채널 리그앙은 홈페이지 문자 중계에서 음바페의 득점 장면을 설명하며 속공 상황에서 공을 뿌린 이강인의 어시스트를 받았다라고 표기했습니다. 이날 이강인의 활약은 단순히 이 어시스트만이 아니었습니다. 후반에 교체될 때까지 도움 외에도 슈팅 2회를 기록했는데 두 번의 슈팅 모두 유효 슈팅으로 기록될 정도로 날카로웠고 여기에 이강인 특유의 탈압박과 드리블 능력도 한껏 뽐냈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시작 3분 만에 음바페의 침투 패스를 받아 날카로운 왼발 슈팅을 선보였고 전반 22분에도 곤살로 하무스와 2대1 패스를 통해 페널티 지역에 진입한 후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브레스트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후반 29분 비티냐와 교체될 때까지 74분간 그라운드를 누빈 이강인에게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7.63의 준수한 평점을 줬습니다. 선발로 나선 11명 중 음바페, 워렌 자이르 에머리에 이어 팀 내 세 번째로 높은 점수였습니다. 이강인은 10월 26일 챔피언스리그 데뷔골을 기록한 바 있는데요. 그날 이후 첫 선발 출전에서 이렇게 음바페에게 도움을 기록하면서 엔리케 감독에게 중용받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바야흐로 이강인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PSG와 브레스트와의 경기가 의미 있었던 점은 경기 내내 음바페와 이강인이 서로를 믿고 패스를 해주는 장면들이 유독 많았다는 점입니다. 이강인이 찌르고 음바페가 골을 넣는 멋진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오른쪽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주특기인 날카로운 킥으로 PSG 입단 후 첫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이강인은 공을 잡자마자 음바페가 쇄도하는 것을 보고 한 박자 빠른 발 아웃프런트 킥으로 음바페에게 정확한 침투 패스를 해줬습니다. 음바페는 순식간에 상대 페널티 박스까지 드리블로 돌파했고 오른발 슈팅으로 골을 넣었는데 골을 넣자마자 이강인과 음바페는 얼싸안고 기뻐했습니다. 경기 후 리그앙 사무국은 공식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강인을 향해 마에스트로라며 브레스트전 이강인의 활약을 주목했습니다. 리그앙 사무국은 이강인은 브레스트를 상대로 51번의 공을 터치하면서 90%의 패스 정확도를 자랑했다. 여기에 도움까지 올리면서 PSG 공격 중심 역할을 톡톡히 했다고 호평했습니다.
이 장면은 사이드라인에서 이강인을 활용해 환상적인 플레이로 미친 호흡을 보여주는 음바페의 모습입니다. 이날 경기 내용은 이강인과 음바페가 앞으로 더 많은 결정적 장면들을 만들어갈 것 같다는 예감이 들게 만들었는데요. 이 장면 역시 이강인이 뛰는 걸 보자마자 환상적인 패스를 연결해주는 음바페의 모습입니다. 연결만 해주면 넣을 것 같다는 신뢰가 없으면 도저히 안 나오는 패스였습니다. 그만큼 이강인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음바페는 평소 같았으면 충분히 자신이 득점 욕심을 냈을 상황에서 일부러 돌아 들어가는 이강인에게 패스를 해주었습니다. 충분히 자신이 슈팅할 수 있는데도 이강인이 뛰는 걸 보자마자 바로 패스를 찔러주는 모습에서도 이강인에 대한 신뢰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득점 이후에는 특별히 이강인을 찾는 행동까지 보여줬습니다. 결정적 어시스트를 해준 이강인을 바라보며 유독 격하게 반응하는 음바페의 모습입니다. 이강인은 지난 7월 마요르카를 떠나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했습니다. 이적료가 2200만 유로 약 314억 원에 불과했던 덕분에 알짜 영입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알짜 영입은 이제 신의 한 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처음 프랑스 무대 적응은 순조롭게 이뤄지는 듯 했습니다. 이강인은 올 시즌 리그 개막전과 2라운드에 연달아 선발 출전하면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강인의 발목을 붙잡은 것은 부상이었습니다. 지난 8월 치러진 툴루즈와의 리그 2라운드에서 대퇴사두근 부상을 당했고 회복을 위해 결장이 불가피했습니다. 이강인은 부상 복귀전을 채 치르기도 전에 아시안게임 대표팀에 합류하게 했습니다. PSG 적응에 힘써야 할 시기였지만 병역 특례가 걸려있는 탓에 반드시 참가해야만 했습니다. 다행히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해 병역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금메달을 걸고 돌아온 PSG에서 이강인을 기다리고 있는 건 치열한 주전 경쟁이었습니다. 측면에서는 우스망 뎀벨레와 중원에서는 워렌 자이르 에머리, 파비안 루이스와 경쟁을 벌여야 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이강인은 곧장 기회를 잡았습니다. 지난 22일 스트라스부르와의 리그 9라운드에서 4-4-2 전형의 오른쪽 윙어로 풀타임을 소화하며 주전 경쟁에 청신호를 켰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PSG 데뷔골까지 터뜨렸습니다. 지난 26일 AC 밀란과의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3차전에서 교체 투입된 지 불과 19분 만에 골을 뽑아내며 팀의 대승을 안겨다줬습니다. 이강인의 데뷔골이 갖는 의미는 컸습니다. 현지 매체들은 이강인은 매 순간을 활용했다. 19분 만에 15번의 터치를 기록했다. 95%의 패스 성공률을 남기기도 했다. 놀라운 스탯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라며 충분하지 않은 시간 속에서도 활약을 펼친 이강인을 극찬했습니다. 당초 이강인의 맹활약을 예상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강인이 PSG 복귀 직후 마요르카에 임대될 것이란 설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출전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임대를 떠날 것이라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지 매체들은 이제 이강인에 대해 이렇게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강인은 오른쪽 윙어와 미드필더를 소화할 수 있다. 다재다능함 덕분에 엔리케 감독의 신임을 얻으며 꾸준히 출전 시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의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음을 증명했다. 엔리케 감독도 만족하고 있다.
이강인이 앞으로 선발 출전하더라도 결코 놀랄만한 일은 아니다. 이강인의 영향력은 그라운드 밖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언론인 압델라 불마는 이강인은 PSG에서 가장 많은 유니폼을 판매한 선수다. 킬리앙 음바페보다 앞섰다라고 이강인의 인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첫 골에 이어 결정적인 어시스트까지 하면서 이강인은 이제 PSG에 완벽하게 녹아든 모습인데요. 그러자 스페인 매체 피차에스는 이강인에 대해 이렇게 보도해 현재 유럽에서 이강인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를 보여주었습니다. 314억에 다재다능한 이강인을 데려온 것은 신의 한 수였다. 이강인은 대한민국 대표팀 합류 논란과 부상으로 얼룩진 시즌 초반에 어려움을 딛고 다시 빛나기 시작했다. 다시 빛나기 시작한 이강인, 슛돌이의 인생 축구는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